지난 십 일 연수구의회 자치도시위원회를 통과한 연수구 스포츠클럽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이 본회의에서 부결됐습니다. 추진 과정에서 특정 인물에 대한 특혜 의혹이 제기되면서 국비 구억 원을 지원받은 공공 스포츠클럽 사업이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연수구의회 본회의에 상정된 연수구 스포츠클럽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이 결국 부결됐습니다. 운영단체 선정을 둘러싼 특정 인물에 대한 특혜 의혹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어느 특정 단체가 개입됐다는 그런 어, 제보를 받아서 지금 이제 조례 과정을 보면 그 내용이 그때나 지금이나 특별하게 바뀐 것이 없고.
진행 과정에 문제가 있다면 수억 원의 국비를 지원받는 사업일지라도 하지 않는 게 낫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그런 문제들이 계속 우리 연수구를 시끄럽게 만들고 또 형평성의 문제가 제기된다고 하면 사업을 하지 않느니만 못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결국 표결에 붙여진 해당 조례는 재석의원 열두 명 중 찬성 여섯 명, 반대 네 명, 기권 두 명으로 부결됐습니다. 공공스포츠클럽 사업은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해 주민들이 적은 비용으로 체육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연수구는 지난해 오월 선정돼 삼 년간 국비 구억 원을 지원받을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조례가 이번에도 부결됐기 때문에 초기 지원금 삼억 원 전액을 반납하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해당 사업은 무산된 겁니다. 주민들의 생활체육 활동을 지원하는 국비 지원 사업이 특혜 의혹에 휘말리면서 첫발도 떼지 못하고 사라지게 됐습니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